자, 개념 2번 포물선의 정의 갈게. 자, 이제부터 이제 포물선이 들어가는데 포물선의 정의가 뭐냐면 일단 포물선의 정의는 씁시다. 선생님 불러줄게요. 포물선의 정의. 자, 동영상 듣는 친구들도 씁시다. 평면 위의 한 점과 평면 위의 한 점과, 쌤은 이렇게 불러주고 여기다 그림으로 알려줄 테니까 일단 받아 적으세요. 평면 위의 한 점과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평면 위의 한 점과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주어질 때, 이렇게 적어. 평면 위의 한 점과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주어질 때까지만 써놓고 일단 쌤을 봐. 이런 얘기야. 쌤이 원래는 이 포물선은 굳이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표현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는 어차피 기하 단원에서 이걸 방정식으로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놓고 할게. 그래서 한 점을 쌤이 여기다 잡았어. 평면, 지금 쌤이 불러준 내용을 그대로 한번 써볼 거야. 평면 위의 한 점과 그리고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있다고 보는 거야. 그 L을 이렇게 볼게요. 쌤, 꼭 이 L이 이렇게 생겨야 됩니까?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렇게 생겨도 돼. 이쪽으로 생겨도 되고 상관없어. 근데 그 중에 하나를 그냥 잡은 거야. 방정식 세우기 좋게 하기 위해서. 자, 이게 있을 때 한 점에 이르는 거리와 직선 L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다시 뭐라고요? 이 좌표 평면에 있는 점들 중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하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그걸 우리가 포물선의 정의라고 불러. 그럼 우리가 그냥 시각적으로 딱 봐도 눈에 띄게 보이는 점이 딱 하나 있지. 그게 누구야? 원점. 선생님이 일부러 요 간격이 좀 비슷하게 그려놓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만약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이렇게 만들어 볼까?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쌤이 P라고 만들어 볼게. P. 여기를 P라고 요 점을 P라고 만들고 요 직선 L을 쌤이 x equal 마이너스 P라고 이름을 붙였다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을 테니까 여기 있는 원점이 지금 쌤이 얘기한 이 포물선의 정의에 적합한 점이 되는 게 맞죠. 다시요. 평면 위에 점이 하나 있고 그 점을 지나지 않는 직선 L이 하나 주어져 있을 때 포물선의 정의가 뭐라고? 이 좌표 평면에 있는 점들 중 점까지 이르는 거리와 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근데 그런 점들은 몇 개 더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 뭐 여기가 같은 점이니까 예를 들면 뭐 어느 정도 될까? 요 정도 잡으면 될까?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요 정도 괜찮지 않아? 요 정도 점 잡으면은 얘가 요 직선까지의 거리 요거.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을 말하는 거잖아. 그지? 요 거리하고 여기서부터 요 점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같으면 요런 점 말하는 거야. 요런 점들. 그럼 얘를 또 하나 찍어보자라고 하면 뭐 어느 정도 찍으면 될까? 얘가 점점 더 한 여기쯤? 여기쯤 찍으면 될까? 여기? 여기 어때? 여기. 그지? 요 정도. 요 정도 찍으면 얘가 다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하고 좀 더 크게 그릴 걸 그랬나? 좀만 더 연장해 볼게. 자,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한 요 정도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 요 거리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됐죠? 이런 점들이야. 이런 점들을 싹 다 모으면 그게 포물선의 정의라는 얘기야. 그래서 쟤네들을 연결하면 아마 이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런 모양. 물론 당연히 얘네들은 이 밑으로도 있겠지. 똑같이 대칭이 될 테니까, 그지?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란 얘기야. 그래서 이런 점들 연결하면 보다시피 포물선의 모양을 갖게 된다. 이게 포물선의 정의입니다. 포물선의 정의. 자, 이게 정의고 이 정의를 정의대로만 알고 있으면 우린 기하가 아니죠. 이걸 빨리 정의를 빨리 뭘로 옮긴다고? 네, 식으로 옮긴다고. 그래서 자취의 방정식을 만들어내 보겠다는 얘기야. 자, 자취의 방정식 만들어내는 방법은 간단해. 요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 잡을게, 쌤이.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요 점을 x, y라고 해봅시다. 요걸 x, y라고 하면 그대로 불러보세요. 정의 그 자체를 부르면 돼. 이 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 어떻게 구하지? 불러봐. 루트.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퀄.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마이너스 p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근데 거리니까 우리 여기다 절대값 처리해 줍시다. 이렇게 물론 요 그림상에서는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왜 쌤이 갑자기 요걸 했냐면 얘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 포물선이. 위치는 모르는 거니까. 만약에 포물선이 요렇게 생긴다는 건 점이 이쪽이고 L이 이쪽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X가 P보다 더 왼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처리해주는 게 좋지. 빼기는 빼되. 그죠? 그래서 양쪽을 좀 제곱을 해보면 얘는 없어질 테니까 x-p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될 거고, 요거는 지금 이렇게 바꿔주면은 x 플러스 p가 될 테니 요것도 전개하면 뭐 x제곱 더하기 2px 플러스 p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죠. 전개합니다. 요거 x제곱이고 마이너스 2px가 되고 이쪽에 p제곱 그리고 여기에 y제곱 돼서 p제곱 없어지고 x제곱 없어지고 요거만 절로 탁 넘어가면 돼. 그러면 이쪽에는 y제곱이 남고 이쪽엔 뭐가 남어? 4 곱하기 p 곱하기 x가 되죠. 이게 포물선의 방정식이야. y제곱은 4px. y제곱은 4px라고 표현을 하고 여기에 있는 요 p가 바로 요 p인 거예요. 우린 이런 점을 뭐라고 부르냐면 초점이라고 불러요. 이름이야, 이름. 우리 이제 처음 배우는 도형이거든. 우리 원 배울 때 원의 제일 가운데를 뭐라고 불러? 원의 중심이라고 불러. 중심. 그죠? 똑같은 거야. 초점이라. 원의 방정식 어떻게 세워 우리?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거 금방 알지, 그지? 얘도 원의 방정식처럼 y제곱은 4px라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딱 보면 아, 초점이 p인 포물선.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 이게 원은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고 포물선은 처음 배웠으니까 좀 낯설 수 있단 말이지. 오케이? 그러니까 낯설어지지 않게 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야. 이해가죠? 자, 그러면은 요거랑 비교할 게 두 개 있어. 비교할 게 두 개 있어. 만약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어떨까? y제곱은 4 곱하기 p 곱하기 x인데 여기에 만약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사실 이 마이너스는 4하고 p는 상수니까 얘가 여기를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도 되겠지. 그러니까 얘를 이런 시각에서 볼 수 있냐는 얘기야. 4 곱하기 p 곱하기 마이너스 x. 우리 도형의 대칭 이동에서 x의 부호가 바뀌면 무슨 대칭? y축 대칭. 그러면 이 포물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맞지? 그것도 하나 그려놔 볼게. 이 그래프가 여기서 이쪽 모양으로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 이렇게 생길 수 있어. 그러면 어떤 우리가 포물선의 방정식을 보고 이 녀석이 왼쪽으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인지 오른쪽으로 이렇게 볼록한 이런 포물선인지를 발견해내는 방법은, 우리 원의 방정식 할 때도 원의 중심의 좌표가 1사분면인지 2사분면인지 3사분면인지 4사분면인지 금방 찾지. 어떻게? 중심의 좌표를 가지고 찾는 거지. 포물선도 마찬가지야. 이쪽으로 이렇게 된 포물선인지 이쪽으로 이렇게 된 포물선인지를 뭘로 보고 찾냐면 초점을 보고 찾는 거예요. 우린 얘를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알지만 사실은 실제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마이너스 4px라고 이렇게 있으면 아, 얘를 이렇게 읽는 거예요. 잘 봐 이제. 얘를 이렇게 읽을 거야. 4 곱하기 4는 늘상 있어야 되는 숫자야. 그리고 이 자리에 마이너스 p 그리고 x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y제곱은 4px 포물선인데 초점의 좌표가 음수구나. 그래서 저쪽에 있다는 얘기구나. 이렇게 파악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또 하나. 그럼 사실 이게 좀 듣다 보니까 오, 신기하네. 이게 처음 배우는 거네. 이러잖아. 근데 사실 우리 이게 처음 배우는 게 아니야. 처음 배우는 게 아니야. 우리가 배웠던 걸로 다시 한번 볼게. 봐봐.
쌤이 이거를 이렇게 한번 봐볼게. 여기에 초점 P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여기에 초점 P가 있다고 하면, 여기에 P가 있다고 하면 포물선의 정의가 뭐라고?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과 거리가 같아야 돼. 그래서 이 거리가 같도록 여기다 뭘 만들어? 마이너스 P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y equal 마이너스 P라고 여기다가 선을 만들어 놓자 이거지. 그래서 이 녀석을 y equal 마이너스 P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리 또 점을 한번 찍어보자 이거야. 점을 한번 찍어보게 되면 이 점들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같은 점 여기 하나 보이고 같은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여? 또 어떻게 보여? 여기서부터의 거리와 여기서부터의 거리가 같은 점. 아무데나 그냥 대충 한번 찍어보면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요 정도? 그죠? 또 찍어보면 한 뭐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요 정도? 그럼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렇게 같으면 되는 거니까, 그치? 또 하나를 찍어보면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요 정도? 좀 더 올릴까? 좀 더 올릴까? 좀 더? <laughs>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까지 길이와 같도록 이렇게 얘네들을 연결해 볼게요. 얘네들을 연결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런 게 나오지. 그럼 이쪽도 똑같이? 이런 걸 본 적이 없다고 우리가? 본 적이 있죠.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 해보면 되지. 그럼 또 해보면 되지. 여기 위에 점 하나를 뭘로 잡는다? X, y라고 잡는다. 그러면 여기까지 거리가 어떻게 된다? 불러봐. 루트 x제곱 플러스 얼마? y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어떻게 된다고? Y 마이너스 마이너스 p. 물론 절대값 해줘도 돼. 이쪽으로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같은 거기 때문에 둘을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py 플러스 p제곱. 이쪽 요거 제곱하면 y제곱 플러스 2py 플러스 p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y제곱 p제곱 y제곱 p제곱이 없어져. 그럼 이쪽에 이제 x제곱 equal 뭐가 남는다? 4py. 모양은 똑같죠? 포물선이랑 똑같은데 x하고 y 위치만 바뀐 거야. 맞죠? 그런데 이 녀석을 요런 시각에서 만약에 본다고 생각해봐. 우변에 y만 남기고 나머지를 좌변으로 다 넘겨. 불러봐. y는 어떻게 되죠? 4p분의 1 x제곱. 2차 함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었던 2차 함수의 그래프도 그래서 중학교 때 이걸 포물선이라고 배웠던 거야. 우리 이런 문제 기억 안 나? 뭐 무슨 도로 위에 터널을 만드는데 터널을 포물선의 모양으로 만들 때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가 4다면 여기다 0으로 잡고 4로 잡고 이걸 2차 함수식으로 만들었잖아. 왜 그때 포물선이라는 말만 듣고 이걸 2차 함수라고 만드냐고. 그때 만약에 학생 중에 누군가가 쌤, 이 문제 어디에도 2차 함수라는 말은 없고 포물선이라고만 돼 있는데 왜 이걸 2차 함수로 세우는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한 번만 했으면, 그랬으면 그때도 이미 포물선을 알 수 있었어. 근데 중학교 때는 그런 걸 정의하지 않잖아. 이것도 고3에 가서야 배우는 건데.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걸 배워놓고 나서 보니 2차 함수가 뭐였던 거야? 포물선이었던 거야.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지. 이해가? 오케이. 요런 얘기였던 거야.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이제 식으로 이걸 정리를 하는데, 자, 정리합시다. 자, 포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다고요? y제곱은 얼마? 4px. 그죠? 그 다음에 다시 x제곱은 얼마? 4py. 그래서 요 p자리가 무슨 점? 초점이라고 한다. 그리고 저 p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다. 이 초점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포물선의 볼록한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정리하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 자, 정리하세요. 자, 봅시다. 첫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이제 정의에 관련된 녀석이니까 점 F, 자, 마이너스 2, 0이라는 점이 있고, 요 녀석하고 x equal 2 라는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런 얘기예요. 말 그대로 자취야, 자취. 그래서 점 P를 뭐라고 놓는다? 그냥 우리는 x, y로 놓는다. 그래 놓고 이 x, y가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까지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를 이용해서 이제 식을 세우면 그만이다. 루트. 어떻게 된다고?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뭐? y제곱 equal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x에서 2 빼면 되는데 절대값 해준다 이거지, 이렇게. 그죠? x는 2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죠? 이렇게 대놓고 요 녀석을 어떻게 한다고? 제곱을 한다 이거지. 이걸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얼마? 4x 플러스 4 플러스 y제곱 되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렇게. 그래서 4x제곱 4x제곱 없어져서 y제곱 equal 뭐가 된다? 마이너스 8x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지? 이렇게 세우는 거. 요게 원래 답인 거지. 요게 답인데 여기서 이제 더 나가서 우리 어차피 앞에서 배울 거, 뒤에서 배울 거니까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y제곱은 4 마이너스 2x라고 보는 관점이 필요하다 이거야. 그럼 우리는 이걸 보고 딱 뭘 안다 이거야? 얘는 포물선이고 초점이 마이너스 2다. 그럼 개형도 어떻게 생겨야 돼?
좌표평면 있고, 아, 초점이 이쪽에 있네? 그럼 포물선은 이렇게 생겼겠구나. 이걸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이해 가요? 오케이? 그렇게 찾는다는 얘기지. 자, 뒤에 가서 좀 더 해볼 거니까 일단 넘어가 봅시다. 자, 2번 문제 보니까 중심이 3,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네. 자, 일단 그려볼게. 자, 중심이 3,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짜리 원이니까 여기 이렇게 원이 있다고 하고, 자, 여기에 외접하면서 외접 동그라미 치고, 자, 외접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y축에 접하는 거기다가 박스 치시고, 그런 원이 있답니다. 그 원의 중심을 P라고 하겠대요. 그리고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 즉 P의 자취 물어본 거야. 그치? 자, 한번 해보자. 이것도 지금 상황만 봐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는데, 자, 우리 원과 원이 외접하면 식 어떻게 세우지? 원과 원이 외접해, 우리 원과 원이 있으면 뭐밖에 생각이 안 나 지금? 중심 연결. 우리는 원과 원 나오면 무조건 중심 연결이야. 그거밖에 몰라. 그죠? 원과 원이 나왔어? 그럼 중심 연결이야. 근데 하필이면 이 원 둘이 어떻게 돼 있다고? 접하고 있다고. 그런 게 무슨 얘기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의 합과 같다. 이런 얘기 하는 거네. 아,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의 합과 같다. 이런 거고, y축에 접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어떤 원이 하나 있는데 이 원이 y축에 접했어. y축에 접했어. 무슨 말이지? 그렇지. 중심에 무슨 좌표가? X좌표가 뭐와 같다? 그렇지. 자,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의 길이와 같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렇잖아. 그래 보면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제일 쉬운 건 뭐 이런 거네. 요거. 요게 제일 쉽다. 요거. 이렇게 생긴 거. 얘랑 외접하면서 y축에 접하는 거. 이렇게. 그럼 당연히 중심의 좌표 얼만데? 1이잖아. 그지? 중심의 좌표가 반지름의 길이 1과 같을 수밖에 없지. 물론 얘만 그런 건 아니겠지. 이런 건 많이 있겠지. 그죠? 이쪽에도 하나 또 그려보면, 요 밑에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를 출제하신 분은 요 위에다가 그려놓으셨는데, 같이 그리지 뭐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런 거 말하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우리 뭐 지금까지 공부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보자마자 y축에 접했다고? 아, 그럼 요거 R이라고 이렇게 이런 얘기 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아, 원과 원 접했다고? 중심 연결해주고 요거 반지름이고 요것도 반지름이고 이런 얘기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우리 하얀색 원의 반지름은 알거든요. 얼마라고?
1이라고 알거든. 얘만 지금 모르는 상황인 거지. 그치? 근데 사실 이렇게 생긴 녀석의 좌표, 중심의 좌표를 구하면 우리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X좌표는 R이 되는 거고 Y좌표는 뭔지 모르니까 뭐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게 뭐죠? 이 문제가 나한테 원한 게 뭐였지? 이런 원의 중심의 자취. 이 중심의 자취. 아, 얘네들의 관계, 얘네들의 관계 이런 거 찾고 싶은 거잖아. 그치? 이해 가요? 식 세워보자. 근데 센스가 좀 있잖아? 센스가 좀 있으면 바로 알 수도 있는데 그 바로 알 수 있는 건 좀 뒤에서 설명하고 일단 문제에서 알려준 것만 가지고 일단 식을 한번 세워볼게. 알겠죠? 자, 가보자. 지금 우리가 찾은 바에 의하면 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뭐와 같다? 반지름의 길이의 합과 같다. 풀어보세요. 풀어보세요. 어떻게 되지 그러면? 루트. 루트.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돼? 여기 1이고 여기 R이니까 R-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건가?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제곱 이퀄 반지름의 길이 합 어떻게 돼? 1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네요. 맞아? 두 점 사이의 거리, 반지름의 길이 합. 양쪽 제곱합시다. 어떻게 된다? 불러봐. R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은 y제곱 되는 거고 이쪽은 1 플러스 2R 플러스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제곱했으니까. 그러면 R제곱 없어질 거고 1 없어질 거고 그럼 여기 Y제곱 되고 얘 저로 넘어오면 어떻게 된다? 4R 된다 이거지. 근데 여기서 R이 뭐였어? 요 녀석의 X좌표였거든. Y가 Y좌표였고. 그러니까 얘네들의 관계식이 바로 이건 거지. 그러면 우리 시각에는 이제 이게 이렇게 안 보이고 어떻게 보여야 된다 그랬어? Y제곱은 4, 1, R. 물론 이걸 4, 1, X라고 보면 더 좋겠지만 우리 어차피 지금 R이라고 놨으니까. 됐어? 그래서 바꿔 쓸게. Y제곱은 4, 1, X. 초점이 얼마? 오, 잠깐, 잠깐, 잠깐. 요거 3이죠, 3. 쏘리. 3. Y좌표, X좌표 3이었죠. 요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걸 여기다 1이라고 썼네, 그치? 3으로 바꿔주면, 아, 이거 싹 다 바꿔야 되겠다. 다시 한번 쓸게요. 저는 지금 모양이 좀 이상하다 했어. 다시 간다. 불러봐. 어떻게 된다? 요거 제곱하면 R제곱 마이너스 6R 플러스 9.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얼마? Y의 제곱. 그리고 1 플러스 2R 플러스 R제곱. 그래서 얘네가 없어지는 건 똑같고 여기 8. 이렇게 되는 건가?
괜찮나요? 그리고 2r도 없어져서 얼마가 되면 돼? 이쪽이 마이너스 8r 이렇게 되면 되겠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쪽에 y제곱 있고 나머지 절로 다 넘기면 어떻게 돼? 8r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얼마? 불러? 8 이렇게 되겠다 이거지. 되겠죠? 모양이 어때? Y제곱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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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양. 근데 요 r이 사실 뭐였어? 이 중심에 무슨 좌표였어? 이게 지금 x좌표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 x로 바꿔서 우리 자취 써보면 y제곱은 8x 마이너스 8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죠? 그럼 우리 요거 모양만 이렇게 좀 바꿔보면 안 될까? 물론 지금 요 2번 문제만 가지고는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인데 우리가 여기서 한 차원 더 나가서 어차피 뒤에서 배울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요걸 만약에 내가 8로 딱 묶었어. 그럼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를 다시 쌤 얘를 이렇게 보면 안 될까요? 쌤 저는 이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4 곱하기 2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뭐였던 거야? y제곱은 몇 x? 4, 2x. 초점이 얼마인? 초점이 2인 포물선이었는데 x축의 방향으로 한 칸을 이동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지. 이게 다 배운 거니까 앞에서, 그죠? 그러니까 지금 얘는 다 연결, 이거 한번 연결해보자, 우리. 연결해보자. 요점, 요점 연결해서 딱 쓰면은 포물선의 모양이 요렇게 그려질 거거든, 요렇게. 그럼 원래 포물선은 우리 꼭지점이 원래 여기에 있었잖아, 여기에. 아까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있었잖아, 여기에. 그죠? 여기에 있었다, 여기에. 그리고 지금, 요 점이 지금 3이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한 칸 요로 탁 당겨지면, 그죠? 당겨지면 여기가 만약에 꼭지점이 되면 초점이 얼마인 거죠? 2인 거지, 2. 2. 그래서 4, 2x. 근데 이걸 x축의 방향으로 몇 칸? 한 칸을 당긴 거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른 관점. 근데 쌤이 요 문제는 푼 거야. 요 문제는 푼 건데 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하나가 요런 거야. 여기 보면 이거를 여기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을 보고 이렇게 자취의 방정식을 세우지 않고 이게 포물선의 정의로 바로 딱 보였으면 더 좋다는 얘기지. 왜 그게 보이는 게 가능하냐? 봐봐. 여기가 원의 중심이었고 여기가 원의 중심이었어. 근데 우리가 이 외접과 y축에 접하는 원이라는 요 특징을 가지고 요 길이가 r이라는 걸 알았고 요 길이가 r 플러스 1이라는 걸 알았거든. 맞지? 그러면 얘가 지금 r 플러스 1이니까 요 r에다가 1만큼을 더 가서 여기다 1만큼의 길이를 더 만들어주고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어때? 같죠? 이게 포물선의 정의죠.
이게 포물선의 정의지. 한 점과 그 점을 지나지 않는 직선 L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그래서 이거를 포물선으로 바로 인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 거야. 이해가? 이해가요? 오케이? 네, 그런 얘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바로 포물선으로 인지해도 좋고, 그렇지 않으면 뭐 자체 방정식 세워도 좋고, 다 좋다 이거죠. 알겠어? 자, 이렇게 정리하고 우리 여기 이제 한 포인트 넘어가서 개념 3번 보면 이런 얘기를 계속 할 거니까 자, 이어서 한번 가보자고요.